防衛戦隊所属機を撃破する。
동도도도도도도동 도도도도도도동 도도도도도도동.
ミサイル発射。
자, 다음번에는 맛있게 끝내겠다.
攻撃が激しい分、 艦の位置が丸分かりだ。
얘는 분신이 없나? 어, 원방. 아니야, 아니야. 그냥 맞아줘.
仕様変。
아, 넘어갑시다. 자, 세팅 완료. 자, 과연 이 삼만 사천을 한 방에 빨 수 있을지. 어... 아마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고드 기린! 가자!
戦艦など単なる的だ。
땅다다다다다다당 동다다다다당 동도도도도도동 동도로로로로롱.
これがな。ソウルゲイン。
소울게 풀드라이브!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로로로로로로로. 전함이 돈을 많이 줍니다. 만 원 넘게 주겠지? 한 만 팔천 원 예상해 봅니다. 축복을 걸었으니까.
コードキリン。
고도 기린!
この一撃で決める。
디야!
任務遂行不可能。
어우, 삼만 천 원. 야, 생각보다 많았어. 이러니 전함을 안 잡을 수가 없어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어... 리슈, 조슈, 리슈, 조슈. 자, 막시멈 드라이브 갑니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합류를 시키고, 안타깝게도 얘는 이 리치가 안 닿아요. 그러면 무엇이냐? 사랑? 기합, 노력, 행운, 가속, 기원 뭐야? 아, 이, 늘려주는 게 있는데 없네요. 음, 어쩔 수 없다. 용호왕 해산. 저, 아이, 아이, 야, 이게 아니잖아. 어어, 야, <laughs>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 새끼야. 어, 내가 일로 튕기면 안 된다고. 얘가 튕기면 안 돼. 아씨, 이런 거지 같은 상황이 됐네. 안 돼, 안 돼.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이거 다시 해야 돼. 아, 음. 그래, 얘가 튕겨야 되는데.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합류라고. 자, 봅시다. 자, 음. 자, 일단 가능하죠. 얘도 맥시멈 드라이브. 자, 맥시멈 드라이브 갑니다. 야, 이거 왜 이걸로 하니, 너? 이게 아니지, 하이파밀이야. 이게 아니라고, 엄마. 너 이걸 써야 돼. <laughs> 코스모노바 쓰고 싶지만, 보-, 아, 써, 써, 써. 어차피 막, 마지막이잖아. 자, 봅시다. 써주지, 뭐. 보, 보급을 쓸 수가 없다. 아이씨. 어, 쓸 수가 없구나. 어, 열혈을, 열혈이 안 되네? <laughs> 이런, 이씨. 아, 실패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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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알트아이젠이 있죠. 자, 너 해산하고, 알트아이젠이 합류를 하면, 기대라는, 어, 정신 커맨드를 쓸 수 있는 애가 없네.
어? 얘는 왜 못 써? 아, 얘, 얘가 저기구나. 오케이. 알피미가 써먹을 때가 많아. 알피미 트윈이네, 트윈. 합류를 해놓으면 기대를 <laughs> 쓸 수가 없네. 아, 가만 있어봐. 아유, 지랄 같네, 진짜. 아유씨. 열혈을 못 걸면 의미가 없는데? 음. 아씨. 아이, 모르겠다. 가보, 일단 가봅시다. 여긴 세팅 완료. 아, 이게 얘도 열혈이 안 되네. 아이씨, 이런 제기랄. 감흥. 감흥은 뭐 그냥 둘 다 때려박고. 여-, 열혈을 생각 못했네. 아, 오십칠. 그래도 능력치가 좋은 거를 앞에다 놔, 놔둬야 돼. 왜? 점점 뒤로 가서 공격력이 떨어지거든. 육천이백. 오케이. 흠, 지금 얘를 놓는 게 아니었는데. 아, 아이! 쩔로 날라가. 아, 얘가. 또 잘못하면 꼬인다. 아이씨, 진짜. 아, 머리 아프네. 하, 잘못했다, 이거를. 그래. 참, 이게 낫다. 아키미. 열혈. 필중. 자, 막시멈 드라이브. 가봅시다. 저기 걸었니? 우리? 어? 축복. 혹시. 가면. 좋지. 삼만 사천. 진짜 딱 이거, 이 정도면 거의 저스트거든? 고! 결정 임마. 뭐야? 이거 다이나믹 너클이야. 이런 거 한번 체크해줘야 된다고. 어? 아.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조질 뻔했네. 네 칸. 네 칸인데 왜. 하나, 둘, 셋, 넷. 어?
이게 왜 안 돼? 사정거리 밖? 세 칸이네? 아이씨. 아우, 지랄하고, 씨. 다시. 세 칸이었네? 네 칸이 아니라. 그러면 내가 일, 이 가야 돼. 일, 이 가고. 하... 음. 아씨, 복잡, 더 복잡해지네. 음. 아, 대가리 아파. <laughs> 이게, 이게 세 칸이었어? 아. 일단 요거까지는 세팅을 해놨는데. 아. 각성 없냐, 너? 각성? 음흠. 다른 애들이 일로 와서 저기를 해야 된단 말이지. 아씨. 잠깐만. 아! 비켜.
대체. 음. 오케이, 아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짱구를 굴렸어. 각성을 써야 되다니. <laughs> 각성을, 각성을 써야 되다니. 아이씨. 네, 일로 와야 되고. 빠빠빰, 빰빰빰빰빰빰빰. 그랑 조들을 일로 데리고 올 순 없을까? 기합, 가속, 교란. 아이, 가. 아이, 모르겠다. 머리 아프다. 고맙다. 사랑. 하... 막시멈 드라이브. 이쪽이 훨씬 강하지?
너 왜 이걸 사용하려고? 어? 왜 이래? 합체 공격 착강 기차 참가하기 위한 족족을 충, 충족하지 못했다? 왜? 합체 공격. 아, 얘 여기 있구나. 어? 여기 있는데? 아, 이엔이, 이엔이 없어. 아, 씨. 아, 짜증나네. 아, 이엔이 없어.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얘 어디다 썼어? 너 임마. 아씨. 아, 그냥 가. 아, 못해 먹겠다. 아씨. 막시멈 드라이브. 이것도 아니었죠, <laughs> 씨. 음. 아, 미치겠네, 진짜. 하, 아, 저 이엔 저거 빨리 해줘야 되겠는데 몇 번 안 쓰니까 끝나네.
覚悟はいいわね。
막시멈 드라이브입니다.
みんなの役に立ってみせる。
そうだ。
はいはい、これでどうでしょう。
貴様に俺と命の取引をする短気はあるか。
ええ、システムコネクト。隊長、あとは私が。任せるわ、アヤ。
参る。
T リンクフルコンタクト。メタルジェノサイダーモード起動。
我が一行はトラニウムエンジンフルドライブ。
竜トリガーを。
くらえ。一撃必殺。
봅시다.
歌だは本能。
만 삼천,
別にいいけど。言っておくけど、ちゃんと僕が操縦しているからね。
사천팔백. 아이씨.
あの人が五大クイングのトップなの？
あれがゴライクングのボス？
フォースブラストターゲットノックア
いつも
다 열혈인데? 만 오천도 안 달까?
ちゃい。
아우, 안되네. 그게 있었으면 용권 참함도가 있었으면 보낼 수 있을 텐데.
ガディソード人は哀れだね。
에이, 안타깝다.
じゃ、今度は僕。
다음번에 합시다. 에이씨.
本来、こいつは遠くからこういうのを撃つのが得意。こうやってやってのけるのさ。
컥 죽을 뻔했어.
エンジンを爆発させるわけにはいかない。
대기. 에이씨. <laughs> 역시 대단해. 따로 나타날 건 없는 모양이고 슬슬 때가 됐나? 이런, 도망치시는 건가요? 일은 지금부터 시작이거든. 너희들과 싸우는 건 즐거웠어. 그럼? 저녁 내에 적기 반응 전부 소실. 코모도코 고라이크는 저 남자는 대체. 에이타, 크로스게이트의 씨지씨, 씨지피 반응은? 크로스게이트 버스트 이전의 수치까지는 내려가지 않았습니다만 안정된 모양입니다. 방금 전의 반응은 그랑존과 사이버스타가 나타날 전조였던 걸까요? 자세한 것은 슈 히라카와 박사에게 듣지. 아직 속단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니 주변 경계를 엄중히 하라. 보급, 수리가 필요한 기체는 즉시 귀환하라. 마사키, 류네, 아말라, 당신들은 하가네에 착함하는 편이 좋겠군요. 그래, 그렇게 할 거야. 설마 적의 증원인가? 아, 아니요, 아닙니다. 크로스게이트 위에 강력한 중력진 반응. 뭐야 이거? 기동병기나 전함 클래스는 아닙니다. 좀 더 큰 물체가 전이 출현한 모양입니다. 뭐 뭐라고? 뭐야? 강화하죠. 오리할 코리움 두 개를 입수했다. 자, 이렇게 삼십칠 화 정서, 정서로부터 귀환까지 클리어했습니다. 세이브하고 말씀드린 대로 조금 쉬었다가 베이, 도키메키 베이오 해저드를 <laughs> 해보도록 합시다. 아, 그러면 잠시 쉬고 이따 뵙도록 하죠. 뾰로로로롱.